안녕하세요. 와이제이 용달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지금 인천 항동 칠가 아, 계양탑 사거리에 있고요. <laughs> 항동 칠가에서 상차를 해가지고 어, 서울 강남 청담동 들어가는 짐을 실었습니다. 박스 개수는 서른한 개고요. 무게는 총 합쳐서 한 육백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. 오, 생각보다 박스 무게가 좀 나가가지고 좀 당황했는데, 예, 그래도 뭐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, 예, 잘 실었습니다. 어, 제가 원래는 항상 뭐 경기도 김포나 파주, 일산, 뭐 화성 이런 쪽으로만 다니는데 오늘은 지금 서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왜 서울로 들어가냐면요, 다 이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시는 분들이 일을 주셔가지고 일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일을 하다 보니까 아, 영상을 뭐 찍을 저기도 안 되고 그래서 영상도 못 찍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방송을 좀 늦게 했는데, 아, 서, 서울 가는 얘기를 왜 하다가 엉뚱한 얘기로 빠졌네요. 예, 서울을 왜 가고 있냐면요, <laughs> 어제 <clears throat> 서울 쪽에다가 아, 카트를 내려놨었는데 그 카트를 그 업체에다 두고 온 거예요. 강남, 강남 쪽에. 제가 어제 강남 쪽에 갈 일이 있어서 강남을 갔는데, 그래가지고 그 카트를, 예, 다시 픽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청담동에 내려주고, 그리고 이제 그 업체에 가서, 예, 제 카트를 다시 수거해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제 이제 보니까 카트 하나 없어진 게 다음 집에 가서 이게 딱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전화를 해서 어, 제가 거기다 카트를 하나 놓고 온 것 같다. 제가 조만간에 갈 테니까 좀 잘 좀 챙겨 주십시오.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, 예, 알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강남을 들어가고 있습니다. 강남을. <laughs> 아, 그래서 지금 오늘 지금 강남 들어가서 다음 콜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음, 강남에 차대대가 있으면은 그쪽에서 좀 대기해서 잡으면 좋은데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서 어, 저기 어디야, 성수동 쪽으로 어, 나와가지고 대기를 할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예, 우선은, 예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이제 부쩍 날씨가 뭐 밤에는 추웠다가 뭐 한낮에는 더웠다가, 그래서 에어컨을 이제 켰다 껐다 이렇게 해가면서 다녀야, 다녀야 되는 날씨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요즘 같은 날씨에 환절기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어제 저녁에 좀 춥다 보니까 목이 약간 이렇게 칼칼해지면서 감기 기운이 살짝 돌더라고요. 예. 아, 참, 그리고 제가 이제 쓰는 꿀팁인데, 아, 뭐 탄력바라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쓰는 플라스틱 구루마라든가, 그래서 이제 뭐 나무 고인목 같은 것들 쓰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물건 실을 때 내려놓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운전석 문 앞에다 내려놓습니다. 운전석 문 앞에다가. 그러면은 그물망 다 치우고 출발하려고 하다가 문 앞에 왔는데 어, 뭐가 뭔가 물건 있어요. 그러면 안 잊어먹거든요. 보조석 쪽에다가, 예, 탄력바나 뭐 이렇게 플라스틱 구루마 같은 거 놓으시면 안 됩니다. 운전석 쪽 앞쪽에다 놓으셔야지, 어, 혹시라도 나중에 이-, 잊어먹고 안 싣고 가는 경우가 안 생깁니다. 예. 저는 왜 놓고 왔냐고요? 예. 저는 물건을 실어가지고 그 앞에 놓고 물건 그 밑에 안 보이는데 이게 카트가 있다 보니까 깜빡했습니다. 깜빡했어요. 예. 다음부터는 꼭 잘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카트도 하나에 막 삼, 사만 원씩 하는데 챙기러, 챙겨서 이제 가져와야죠. 자, 저는 이제 요거 내려주고요. 예. 두 번째 콜 잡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콜을 잡고 돌아왔습니다. 상차지는, 어, 서울 강남에서 실었고요. 그리고 하차지는 인천 남동구 가는 겁니다. 어, 물건은 아주 간단해요. 아무래도, 어, 아마 급한 물건인 것 같아요. 방금도, 어, 왜 안 오냐고 연락이 왔는데, 아, 지금 가고 있다. 한, 어, 한 십, 십, 십오 분 정도? 예, 그 정도 걸릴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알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예. <laughs> 그래서, 음, 강남에서 어디로 가야 되나 이제 막 고민을 했어요. 첫 번째 짐을 내리고. 그래서 아, 어떡하지? 그러다가 아, 안 되겠다. 여기 차 댈 데도 없고 괜히 어디 어설프게 내렸다가 딱지 끊으면 골치 아프니까, 아, 성수동 쪽으로 나가서 콜을 잡아야겠다 생각을 하고, 어, 자동 터치를 오 킬로미터 이내에 아, 오 킬로미터 이내로 맞춰놓고 서울, 경기, 인천 요 세 군데 거를 이제 걸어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, 아, 빠져나가려고 하-, 이제 막 하는데, 아, 그 자동 터치가, 예, 잡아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인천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천에 요거 이제 내려놓고 아무래도 관내발이 하나 하고, 예, 오늘 이제 일을 좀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아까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이제, 어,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, 어, 첫 번째 영상에서 이제 제가 창고에서, 어, 다른 기사님, 기사님들이 많이 만났거든요. 그쪽에 한, 어, 쭉 서 있는 기사님들이 한 삼십 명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제 뒤로도 한 열 명 있고, 제 앞으로 뭐 스무 명, 저까지 포함해서요. 예, 그렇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거기 기다리면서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, 어, 제 앞에 계신 분이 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분은 좀 앞에 분들하고 얘기를 하고, 저는 이제 뒤에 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제 바로 뒤에 계신 분이 차가 삼 점 오 톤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때 시간이 아마 열한 시쯤, 아, 열 시 반에 들어왔고, 그리고 이제 한 삼십 분쯤 기다릴 때였을 거예요. 그래서 열한, 열한 시쯤 됐는데, 그분이, 아, 이거 큰일 났다고, 여기 싣고 또 한 군데 또 실러 가야 되는데, 이거 오전에 다 싣겠냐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래도 항동 칠가 조금 많이 다녀봤으니까, 또 두 번째 싣는 데는 어디예요? 그랬더니 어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항동 칠가에 지에스주유소 큰 데가 있거든요. 그 건너편에 그 또 창고가 조그마한 게 하나 있어요. 그리로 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사장님 여기도 여기지만은 거기도 아마 차 엄청 많을 거라고. 그리고 거기가 문제인 게 마당이 좁아가지고 차 들어가는데 아마 순번 기다려서 들어가다 보면은 아, 여기보다 더 걸릴 수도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. 그랬더니 아, 이거 큰일 났네. 그래서 막 고민을 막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벌써 여기서 한 시간이 기다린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싣고 그 다음에 점심시간 걸어서 거기 못 실어요. 그러면은 거기서 또, 또 한 시간 지체되면은 총 세 시간이 죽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이 아, 막 어떻게 하지, 어떡하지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제 주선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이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, 어? 그 대기료를 줘야 되는 거 아니냐, 그렇게 막 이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참 동안 저 옆에 빠져가지고 말씀을 나누더니 결국에 와가지고 저한테 아, 나 그냥 이거 차 빼기로 했다고. 어, 왜요? 그랬더니 대기료를 만 원밖에 안 준다고 그랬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만 원 가지고 택도 없다고, 삼 점 오 톤인데 어떻게 만 원만 주냐고. 그래서 그냥 빼기로 했다고. 그리고 그때가 아마 열한 시 십오 분인가 그랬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럼 빨리 여기 가좌동이나 요쪽에, 어, 나오는 거 있는지 한번 보시라고, 요쪽에 인천 항 말고 가좌동 쪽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그러면서 아, 알았다고 고맙다고 하면서 나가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한참이 지나서 제 앞에, 앞에 계시던 분인가? 그분은, 그분도 차가 사 점 오 톤인가 그런데 주선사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분은 몇 시에 들어왔냐? 아홉 시에 들어왔대요. 아홉 시에 들어왔는데 지금 열한 시인 거예요. 그래서 왜 이렇게 늦었냐고 그랬더니 그 서류가 안 들어와가지고 서류 들어온 데만 한 시간이 걸렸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쪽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총 삼만 원을 받기로 했대요. 삼만 원. 그래서 자기는 삼만 원 받고 그냥 기다리기로 했다고. 누구는 만 원밖에 안 준다고 그러고 누구는 삼만 원 준다고 그러고. 자, 이해가 안 갑니다. 이해가 안 가요. 예. 자, 저는 이제 요거 이제 복사기, 아, 복사기 아니죠. 프린터기인가? 예, 프린터기 하나 내려주고요. 예, 그리고, 예, 다시 콜 하나 잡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, 그런데 세 번째 콜, 예, 관내바리는 못 잡고 그냥 빈차로 돌아왔습니다. 어, 뭐, 관내바리를 하나 잡으려고 노력을 했는데, 어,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 조금 뭐 파주나 김포 쪽으로도 좀 나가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그거마저 뜨질 않네요. 예. 그래서 다 포기하고, 예, 일찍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 어저께 좀 집에 새벽 한 시에 아마 들어왔을 거예요. 집에 한 시, 새벽 한 시에 들어오고, 어, 아침에 한 일곱 시에 일어났거든요. 예. 그제도 조금 늦게 들어오고, 그래서 요즘에 좀 잠을 많이 못 잔 것 같아서 피곤하기도 하고, 그래가지고 다시, 예, 다시가 아니라 참 <laughs> 일찍 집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아유, 뭐 관내바리를 하나 잡으려고 핸드폰을 이제 계속 보고 있는데 계속 조는 거예요. 졸아가지고 핸드폰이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아, 이렇게 피곤할 때는 조금 쉬어가는 것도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돼서, 어, 조금 쉬어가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이제 내일이 이제, 어, 이번 주에 거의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.
날짜가, 예, 오월 사일이 이제 마지막이고, 그다음에 오월 오일부터 또 오월 칠일까지 또 긴 연휴가, 긴 연휴인가요? 저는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지죠? 이박 삼일밖에 안 되는데, 아, 우리 콜바리 하시는 기사님들은 이렇게 쉬는 날이 많으면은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사실 뭐 오월 오일 날 쉬고, 그리고 오월 육일 날 또 토요일이죠. 그래서 징검다리 연휴로 중간에 토요일이 끼어서, 예, 놀러 가시는 분도 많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제가 아시는 분은 뭐 벌써 해외여행으로 어저께 떠났습니다. 어제. 그래서 어제 떠나서 뭐 오늘이 삼 일이니까 하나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예, 오박 육 일로 떠났네요. 예, 너무 부럽습니다. 예. 자, 아, 오월 달은 아무래도 수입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가, 올라가지 않을 것 같아요. 어, 쉬는 날도 많고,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는 어린이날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어버이날도 있고, 그래가지고 나가는 돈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. 그래서, 어, 수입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좀 지출이 많아지는 달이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네요. 예. 예. 자, <clears throat> 오월 달에도 그렇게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지 않은데, 또 모두, 어, 연휴 잘 쉬시고, 그리고 연휴 끝나고 다시 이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, 어, 오월 사일 목요일은 또 개인적인 일이 있어 가지고요. 예, 그래서 오월 사일은 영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은 저는 이제 집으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벌써부터 지금 다섯 시인데 벌써부터 퇴근 차량들이 몰리는 것 같네요. 예. 자, 그러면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